점프 점프 나도 주인공이다 시작해볼게요. 아, 이게 방향키로 하는 거구나. 점프가 뭐지? 아, 점프가 스페이스바. 각각의 활용도를 생각해보자는데? 소리 좀 큰 거 같다고? 자, 이제 됐나? 자, 각각의 활용도를 생각해보라고? 이거 어떻게 해? 뭐야? 뭐야? 아, 뭐야, 이게 뭐 점프 게임이야, 이게? 이거 무슨 게임이에요, 님들 이거? 이거 내가 움직여야 돼, 이거. 이거 한 번이라도 다음에 이거. 아이씨. 자, 우리 여러분들 추천, 아이, 씨발. 추천과 절차 좀 해주세요. 아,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우리 포탑이는 캐릭터 제외하고 닿는 걸 싫어하더라고요. 알았어, 알았어. 안 닿게 해줄게. 아, 이건 뭐야? 어떻게 해? <laughs> 아, 이건 쉽구만. 구름을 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그냥 좋다고요. 혼자말이 신경 쓰지 마세요. 구름을 드래하고 구름 움직이겠지. 지랄아. 안 움직이잖아. 어떻게 움직이라는 거야, 이거? 어떻게 하는 거야, 이 게임? 야, 이거 어떻게 해? 어? 오, 저 잡았습니다, 님들. 야, 마우스 보이지? 얘들아, 마우스 보여? 자, 우리 여러분들 빨리 추천과 절차 좀 해주세요. 마우스 보여요? 아! 아이씨, 잘 갈 수 있었는데.
자, 갑니다. 아이, 씨발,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. 너무 어렵잖아요, 님들. 자, 막판, 막판, 막판. 아우, 씨발, 어떻게 해, 이거 너무 어려워. 자, 됐습니다. 야, 나 손가락이 너무 간지러워요, 님들, 근데. 아, 씨발, 어떻게 성공해, 이걸. 아, 개빡치네. 그렇지. 야, 이거 플레이가 너무 어려워요, 님들, 진짜로. 암게임이네. 아. 이거 스테이지 몇 가지 있는 거야? 그럼 큰 걸로는 안 돼. 꼭 이걸로만 돼. 자, 위치 딱 맞지, 얘들아? 아, 됐다. 어떻게 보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, 지금 이곳이 어딘지 알려주는 고마운 존재이다. 그러니까 아는 척 좀? 이게 뭔 소리예요? 이게 뭔 소리야, 이게? <clears throat> 아, 일단 추천과 질타 좀 해주세요. 이거 뭔 소리예요, 님들? 아니, 안 된다니까. 점프가 안 된다고. 아. 오, 어떻게 알았어요? 오. <laughs> 자, 이게 점프 점프 나도 주인공이다 라는 게임이에요. 쥬니버 네이버에. 네, 다른 게임 해볼게요.